Welcome back to my YouTube mottoroam. 오늘은 토요타의 대표적인 세단이자 글로벌 베스트셀러 모델인 이천이십육 토요타 캠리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번 신형 캠리는 A New Standard for Luxury라는 슬로건에 걸맞게 고급스러움과 첨단 기술을 한층 더 강화하며 중형 세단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실용성과 신뢰성으로 사랑받아온 캠리가 이제는 디자인과 성능, 그리고 친환경 기술까지 모두 갖춘 모델로 진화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캠리는 외관 디자인부터 큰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더욱 날카롭고 세련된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와이드 그릴이 조화를 이루며 강렬한 존재감을 강조합니다. 측면 라인은 유려한 곡선과 스포티한 캐릭터 라인을 통해 중형 세단임에도 역동적인 이미지를 구현했습니다. 후면부는 얇아진 리어 램프와 크롬 장식, aerodynamic한 범퍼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움과 현대적인 감각을 동시에 담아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전 세대보다 날렵하면서도 고급 세단다운 품격을 갖춘 모습입니다. 실내 공간은 토요타가 강조하는 럭셔리 표준이라는 컨셉에 충실하게 설계되었습니다. 대형 십사 인치 터치스크린과 디지털 계기판이 적용되었고, 무드 조명과 프리미엄 가죽 시트는 탑승자에게 편안함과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뒷좌석 공간은 동급 최고 수준의 너비를 자랑하며 특히 장거리 주행 시에도 피로감을 줄여주는 설계가 돋보입니다. 또한 소음 차단 성능이 대폭 향상되어 조용하고 안락한 승차감을 제공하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파워트레인에서는 친환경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중심을 이룹니다. 이 점 오 리터 사기통 엔진과 전기모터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모델은 강력한 주행 성능과 뛰어난 연비를 동시에 실현합니다. 특히 토요타가 새롭게 개발한 오 세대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하여 도심 주행과 고속도로 모두에서 안정적이고 경제적인 주행 경험을 선사합니다. 또한 일부 트림에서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도 제공될 예정이라 전기차와 내연기관 사이에서 최적의 선택지를 원하는 소비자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안전기술 역시 캠리의 핵심 경쟁력 중 하나입니다. 최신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삼 점 영이 기본 적용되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등 첨단 주행 보조 기능들이 한층 더 정교해졌습니다. 특히 교차로에서의 사고 예방을 위한 보행자 감지 기능과 긴급 회피 조향 보조 기능이 새롭게 추가되어 실제 주행 환경에서 더욱 안전한 운전을 지원합니다. 토요타는 항상 신뢰성과 안전성을 강조해 왔는데 이번 이천이십육 캠리는 그 철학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편의 사양에서도 한층 진보가 이루어졌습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은 물론 최신 음성인식 시스템을 통해 운전자는 손쉽게 내비게이션, 음악, 차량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오티에이, Over the Air, 업데이트 기능이 적용되어 차량의 소프트웨어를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제이비엘 오디오 시스템은 콘서트홀과 같은 생생한 사운드를 제공하며 무선 충전 패드와 다수의 옥시 포트는 탑승자의 편의를 극대화했습니다. 이천이십육 캠리는 다양한 트림으로 구성되어 소비자의 선택폭을 넓혔습니다. 기본형부터 고급형 엑스엘이, 스포티한 엑스에스이, 그리고 친환경 하이브리드 모델까지 준비되어 있으며 각 트림은 디자인과 기능에서 차별화된 매력을 보여줍니다. 특히 엑스에스이 모델은 블랙아웃 처리된 외관과 스포츠 서스펜션으로 보다 역동적인 주행 성능을 제공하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뛰어난 효율성과 정숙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소비자들에게 최적의 선택지가 됩니다. 이번 신형 캠리는 글로벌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력을 확보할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일본, 한국을 비롯한 주요 시장에서 중형 세단 수요는 여전히 꾸준하고 캠리는 오랜 역사와 높은 브랜드 신뢰도를 바탕으로 소비자들의 선택을 이끌어왔습니다. 특히 이번 이천이십육 모델은 기존 오너들의 만족도를 유지하면서도 새로운 세대의 소비자들을 끌어들일 수 있는 디자인과 기술력을 동시에 담아냈습니다. 결국 이천이십육 토요타 캠리는 단순한 중형 세단을 넘어 럭셔리와 실용성, 그리고 친환경을 모두 아우르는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모델입니다. 디자인의 세련됨, 첨단 안전 및 편의 기술, 그리고 혁신적인 powertrain까지 모든 면에서 업그레이드된 이번 모델은 앞으로 중형 세단 시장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발휘할 것입니다. 앞으로 실제 도로 위에서 이 차가 보여줄 활약이 기대되며 많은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은 분명합니다.